보시겠습니다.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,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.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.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면서도 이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해서 세상에 빛이 되긴 하지만 응답받는 것은 기도뿐이 없는 것입니다. 예수님도 그래서 구하라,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. 찾으라 하면 찾을 것이다. 문을 두드려 열린다. 기도를 막 점진적으로 강하고 끈질기게 기도에서 응답받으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. 물론 봉사 헌신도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 응답받기 위해서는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실 때, 구약에 보면 성전에도 보면 맨 앞에 분향단이 있는 것은 법궤와 가장 가까이 있거든요. 가장 가까이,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있다는 것을 상징해 주는 것입니다. 이러면 구약부터 신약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사도 바울의 그런 기도의 권면을 마음에 딱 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를 많이 해야 깨닫는 것도 많게 되고, 기도를 많이 해야 내 안에 성령이 기지개를 펴시고 내 몸을 사용할 수 있고, 기도를 많이 해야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그 외에는 좀 떨어져 있어요. 항상 기도가 가장 중요하다. 기도를 많이 하면 신앙도 그래서 성장하는 것입니다. 영권도 세지게 되고 사차원 세계의 영의 활동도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되고, 기도가 아주 우리 신앙의 기독교에 아주 그 신앙을 성장시켜주고 많은 체험을 하게 할 수 있고 깨닫게 할 수 있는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기도는 끊임없이 육신의 장막 벗는 그 순간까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성령 이름으로 도와줄 줄 믿습니다. 무슨 일이든지 기도해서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기도하려고 그래요. 오늘 제가 국방부의 정문 그 하신 그 박사님이 계신데 그분의 내가 글을 읽고 와, 이거 참 대한민국 큰일 났다 이 생각이 들어요. 나라가 있어야 개인이 존재하는 것입니다. 나라가 있어야 여러분 가정도 존재할 수 있고, 나라가 있어야 형제 자매가 함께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기도 하고 함께 합력하기도 하고 국민정서에 모두가 다 하나 돼서 신뢰한 사회를 이룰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나라가 망하면 풍지박산되는 겁니다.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오천 년 역사, 유구한 역사로 정말 동방예지국이었고 조용한 아침의 나라였고, 이것이 우리 전통의 나라의 어떤 그런 성향입니다. 거기에 자본주의지만 그래도 민주주의로서 이끌어왔던 이 나라의 건국, 이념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항상 새기셔서 대한민국 국민이면 대한민국의 역사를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. 역사를 뿌리채 뽑아버리고 무시하고 새롭게 개혁을 하자, 그 힘든 거예요. 선조부터 다 거기에 희생이 돼 있고 뭐 독립군 비롯한 모든 그 선열들의 피부를 피땀이 흘려 있고 거기에 또 순교자들의 기독교인들의 피땀이 흘려 있기 때문에 이 나라는 하나님 절대 버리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불신자들과 함께 살면서 전도를 많이 못해서 사회가 이렇게 불신하고 싸우고 지지고 볶고 이제 국민 정서가 모두가 다 불안하고 불신하고 하나도 믿을 놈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? 정치하면서도 뭐 그냥 코인 투자를 하고 그 시원한 사람들이 많아요. 이건 나라를 위해서는 열심히 기도하고 정치인들, 지도자들, 모든 각계 지도자들의 그 전도하는 그런 열심도 많이 보여야 됩니다. 이제 종말의 때가 가까우니까 더더욱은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이 나라가 정말 기독교 국가는 못 될지라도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는 기독교 국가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야 세상이 안정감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도 거기에 복을 더 주시는 것이거든요. 우리가 깨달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칫 잘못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를 잃은 슬픔과 하나님을 성전을 다 파괴하는 그런 슬픔들, 성전이 불태워지는 슬픔들, 이런 것들을 겪지 않도록 우리가 스스로 믿음 안에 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올바른 판단을 통해서 진리 안에서 이것이 나라를 위한 것인가 하는 걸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 박사님의 말씀은 우리 정부의 공무원 속에도 공산 사상을 가진 사람이 꽤 많답니다. 우리 민주주의인데 그래서 안 맞는 거예요, 이게. 그분들이 색출해야 된다 그러는데 그 색출이 되겠습니까? 다 숨고 거짓말해서 숨고 전부 다 가면을 쓰고 다니는데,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전도를 해야 가면을 스스로 벗고 나라를 생각하는 애국심을 가지고 국민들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들은 결국은 저주를 받겠지만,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종말의 때를 가까이 오는 것을 더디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전도해서 나라를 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기도로 응답받는 우리가 좀 나라 사랑을 좀 해야 되겠다. 나라가 없으면 우리가 있을 존재가 없다. 나라가 있어야 내가 존재하니까. 오늘 나라를 한번 기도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